광어 탈피 시작합니다. 김연학 5번 칼입니다. 맨날 6번이라 했는데 죄송해요. 5번이에요. 딱딱한 아틀란틱 셰프 칼입니다. 딱딱한 아틀란틱 셰프. 탈피는 일단 파지가 안정적으로 딱 돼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고기가 보시면 가끔씩 막 여기서 미시는 분이 있는데 칼이 아무리 길더라도 전달되는 힘은 이쪽이 가깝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 놔두시는 게 탈피에 유리합니다. 그리고 칼은, 파지는 가능하면 최대한 손잡이 쪽보다 더 멀리 가는 게 힘이 골고루 퍼져요. 그러면은 골고루 힘이 가는데, 어라? 삑사리가 났네요. 그리고 엄지 파지, 검지 파지는 맨날 설명드렸으니까 편하신 거, 기존에 하던 편한 방식으로 미시면은 잘 밀리실 겁니다. 기름층 타고 그냥 밀면 돼요. 고기 가져와서 기름층 타고 고기 가져와서 기름층 타고 잡고 당기고 느낌이 온다. 그냥 밀어버리세요. 이거는 조금 위험해 보이죠, 고기가? 이런 건 신중하게 천천히 밀어주세요. 고기를 보는 것도 탈피를 잘 하시는 방법입니다. 고기 상태를 봐서 아, 얘가 좀 기름기가 없어 보인다. 그럼 좀 천천히 기름층을 느끼면서 가시면 돼요. 근데 또 반대로 고기가 좋아 보인다. 그럴 때 한번 과감하게 밀어보세요. 그러면 자신감이 빡빡 붙어요. 얘 잘 나갔잖아요. 그럼 이제 같은 거잖아요. 지금 등 밀었고 이번엔 배거든요. 이런 경우에 잘 나갔으니까 자신 있게 탁 한방 탈피로 이렇게 잡고 싹 하면은 좀 힘들죠? 아, 힘드네요. 삑사리도 났어요.